기적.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목격했다는 사람들이 가끔 있다. 실제로 기적을 증명하기는 곤란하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사람들은 혼란스럽다. 그러나 기적은 놀라운 일이 전혀 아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도 기적이 아닌 것이 없기 때문이다. 우리의 존재부터가 기적이다. 지구라는 행성이 만들어지고 수십억 년이 흐른 어느 날 기적적인 확률로 생명체가 탄생했다. 그 생명체 중 인류의 조상은 수십억 년의 세월 동안 번식을 하기 전까지는 절대 죽지 않았다. 그 생명체는 마침내 인류로 진화했다. 그 인류의 조상은 수많은 굶주림과 추위는 물론 전쟁이나 자연재해 그리고 온갖 종류의 질병에도 불구하고 자식을 낳기 전까지는 절대 죽지 않았다. 그 놀라운 기적의 결과가 바로 오늘날의 인간인 것이다. 인간뿐만 아니라 지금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는 무한대의 확률 속에서 존재한다. 생명체뿐만 아니라 우주의 모든 것들은 무한대 경우의 수로 인해 생겨났다. 모든 것은 영의 무한대로 수렴하는 작은 물질 등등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처럼 세상의 모든 것은 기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확률의 결과로 존재하고 있다. 하늘을 날아다니는 사람이 자신을 신이라고 주장한다고 하자. 물론 지구의 중력을 이겨낸 점은 놀라운 일이다. 그러나 그것은 눈속임일 가능성이 크다. 만약 눈속임이 아니라 사실이라고 해도 크게 놀랍지는 않다. 과거 공룡 중 한 무리가 진화하여 익룡이 되었다. 그들이 하늘을 나는 순간 모든 공룡이 익룡을 신으로 받들었던가. 공룡은 익룡을 그저 날아다닐 수 있는 공룡으로 취급했고 조금이라도 빈틈을 보이면 잡아먹었다. 오늘날 날아다니는 새들을 보고 아무도 신을 보듯 하지는 않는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지구라는 행성을 타고 태양계를 초고속으로 날아다니고 있다. 그뿐인가 태양계의 일원으로 은하계를 누비고 다니며 은하계의 일원으로 우주 공간을 가공할 속도로 여행하고 있다.
더 나아가 우리 우주의 일부로서 다른 수많은 우주 사이를 상상 초월의 속도로 날아다니고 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결국 나와 하나다. 더 이상 어떤 기적을 바라는가? 하물며 지금 기적이라고 열심히 주장하는 자도 나와 하나다. 그가 나에게 더 이상 어떤 기적을 주장할 수 있겠는가? 기적이라고 주장하는 자를 보면 그저 신기해하면 된다. 결국 제일 원인은 완전하고 전지전능하기에 모든 일이 가능하다. 깨닫지 못한 자가 제일 원인이 하는 일을 보면 기적으로 보일 수도 있다. 그러나 깨달은 자가 보면 모든 기적도 지극히 평범할 뿐이다. 기적도 나와 하나일 뿐이며 모든 것은 항상 가능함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